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권희연 원장입니다. 가슴 수술에서 가장 많이 알려진 부작용이죠. 구형구축. 구형구축은 드물지만 누구에게 일어날지 수술 전에 예측이 좀 어려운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구형구축을 제외하고 예측 가능한 부작용, 그 중에서도 체형별로 일어날 수 있는 가슴 성형 부작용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목가슴은 가슴 중앙, 앞쪽이 움푹하게 들어간 형태를 말하는데요. 흉곽 안쪽의 장기들, 즉 심장이나 폐에 영향을 줄 정도로 기능적인 문제를 동반하는 함몰인 경우에 이러한 오목가슴의 치료가 우선되어야 합니다. 기능적인 문제가 없는 정도라고 하더라도 상대적으로 흉곽 가운데 부분이 함몰되어 있는 오목가슴을 가진 분들은 보형물이 가슴 안쪽으로 쏠리기 쉬워집니다. 따라서 가슴방을 만들 때 가슴 안쪽 부분 박리양이 많아진다든지 하면 양쪽 가슴이 만나는 합유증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수술 전 박리 범위 설정과 가슴방 크기에 맞는 보형물 선택이 정말 중요합니다. 새가슴은 오목가슴과는 반대되는 개념이죠. 새가슴인 분들은 가슴 중앙이 솟아올라 있어 수술 후 보형물이 바깥쪽으로 빠지려는 경향이 생기기 쉽습니다. 가슴 수술을 받는 분들은 대부분 가슴골이 좀 모이면서 볼륨감이 생기는 걸 다들 원하시는데 새가슴은 그 가슴골을 모으는 데 방해가 되는 요인이 됩니다. 그런데 새가슴인 분들이 가슴이 벌어지는 게 걱정되어서 가슴을 안쪽으로 강하게 고정하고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런 분들은 유의하셔야 하는 게 보형물은 안쪽으로 모여서 가슴골은 모여 보이겠지만 유두의 위치에 따라서 유두가 더 바깥쪽을 바라보는, 서로 사이가 멀어지고 다른 방향을 보는 어색한 느낌을 주기 쉬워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슬픈 가슴. 흔히들 가슴 볼륨은 생겼는데 가슴이 슬퍼졌어요 하시는데요. 가슴 윗부분은 볼록하고 유두가 내가 기대한 위치보다 아래에 존재하는 거죠. 보형물이 자리 잡는 과정에서 충분히 내려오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수술 전에 수유나 노화 등으로 인해 가슴이 정도 이상으로 처졌는데 이에 대한 적절한 치료 없이 가슴 확대만 시행한 경우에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수술 시 유두의 위치를 올려줄 수 있는 가슴거상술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오늘은 가슴 수술 부작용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이 부작용들은 수술 전 체형이라든지 피부 상태와 수술이 가장 큰 영향을 끼치지만 수술 후 관리의 영향으로 발생하기도 합니다. 수술이 끝나면 체형적 특성에 따라 주의사항을 안내해 드릴 텐데요. 이걸 잘 기억하시고 따라주신다면 만족하실 만한 결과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성형외과 전문의 권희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